자, 여러분, 갑작스럽게 에, 찾아오게 된 멘트 방송. 멘트 방송 그 첫 번째 차, 어, 타자가 용과같이 육입니다. 다들 예상 못하셨을 거예요. 에, 용과같이 육을 갑자기 하게 된 이유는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용과같이 극, 용과같이 원 리메이크 있죠? 그걸 유튜브에 올린 게 있는데, 근데 이, 삼, 사, 오 이게 없어요. 올린 적이 없단 말이죠. <laughs> 근데 왜 갑자기 육을 하느냐? 어, 일단 저는 모든 시리즈를 다 깨봤어요. 한 번씩 깨본 적이 있는 사람으로서 일단 육을 사서 저 혼자 즐길 생각으로 예, 샀는데, 이 육을 한번 깨고 나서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이걸 그냥 나 혼자 하고 말까? 아니면 유튜브에 올릴까? 올리려면 한글 자막으로 올려야 되는데 <laughs> 그 생각 때문에 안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하게 되었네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회차입니다. 예, 한번 깨봤기 때문에 이제 자, 여기 보면 세이브 보이죠? 깬 지 좀 됐어요. 음, 한 이 회차는 이제 시작한다는 거. 자, 이 세이브 데이터를 이어서 처음부터 게임을 하, 시작하시겠습니까? 예. 난이도. 난이도는 제가 레전드로 갑니다. 제일 어려운 난이도. 이 이상 없어요. 이게 최고야. 물론 나도 최고야. 지금 키류도 최고예요. 강합니다. 능력치가 예, 일 회차 때 능력치 그대로 계승을 받아서 시작하는 거라서 엄청나게 강하죠. 그걸 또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음, 이렇게 찾아온 거죠. 아, 근데 이걸 또 한글 자막으로 진행을 해야 돼서 음, 자막을 넣어야, 어, 넣어야 되는 시간이 또 있잖아요. 아마 업로드가 또 느릴 거예요. 예. 많이 느릴 겁니다. 그런 점은 좀 감안을 해주시고, 아, 이, 약간 걱정이야. <laughs> 이제 시작해, 아, 시작하고 나서 약간 후회를 할 것 같은 느낌이랄까? 왜냐면 용과 같이 자체가 너무 말이 많아요. <laughs> 해석할 게 너무 많아. 미쳐버립니다. 자, 시작됐어요. 키류, 카즈마, 주인공 마지막 이야기.
ねえ、大丈夫ですか？例のやつ、そろそろ時間なんじゃ。
いや、まだいいだろう。俺がこいつをゆっくり味わってからだ。
목소리 보세요. 아, 이다로. 아, 와, 이 목소리가 따라할 수가 없어. <laughs> 엄청 낮게 다 깔아가지고.
おう、表出えや、桐生。
음.
踊れはこの店にもう顔見せんな言うたじゃろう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うちのお 客に勝手なこと言わないでくれる？
스토리 몰라요.
こいつよりわしの方が常連じゃろうが。
일 회차에서 그 엔딩 볼 때
ママはどっちの方が大事なんじゃ？
예, 스토리를 전부 스킵하고 봐서 스토리는 저도 처음이에요.
お？今度こそ白黒つけちゃるけの。おう、はよついてこい。
나구모 얘가, 아니 뭐 잠깐만, 이름 말해버렸네? <laughs> 진짜 나도 모르게.
なんすかしとんじ
어?
ちょっと南雲くん。
ゃ。あ、いや、また後で弁償するけんの。ごめんって、キヨちゃん。
변생하면 나야? 저 어쩔 거야? 누가 치울 거야?
すぐに戻る。
이 와중에 키류, 와,
かばちたれが。二度とここに顔出せないようにしちゃるわ。
멋있네요.
また後で来るけの。ほいじゃ。
내가 봤을 때 나구모가 이 여자를 좋아해. 음, 딱 봐도 알겠죠? 프롤로그에서 갑자기 앞뒤 없이 이 스토리가 이런 게 나왔다는 게 아마 이런 스토리는 나중에 나오는 게 아닐까 싶네요. 히로시마현 오노미치 머시기. 예.
覚悟はええか。おう、ええ加減なめとったらどえらい目に遭うっちゅうことを教えちゃるわ。念仏でも唱えとけや。わしもの、惚れた女の前でコケにされたままじゃ。かっこつかんけえの。
야, 시계 보고 있어. <laughs> 아, 바쁜데.
広島ヤクザ敵に回したんが運の尽きじゃ。
어?
すかした顔して舐め腐ってから踊れや。
おい。
なんじゃい。
あまり時間がねえ。早いとこ済ませてんだがな。
이번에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なんならそんなに死に急ぎたいっちゅうわけか。
내가 엄청나게 강해졌기 때문에.
いいからさっさとかかってこい。お前の脳が聞いてると、こっちの予定が狂っちまう。
잠깐 생각해보니까 얘도 세진 거잖아.
そんじゃったら安心せえ。
<laughs>
今日から先、踊れの予定は全部白紙じゃ。
허이자 신피라 양아치. 근데 나도 강해졌지만 얘도 강해졌어. 얘 난이도가 레전더리 마, 그 제일 강한 거죠?
ぶち殺したるけの。
하지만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 나의 정통의 실력. 자, 이런 식으로 피해준 다음에 잡아서 돌리고, 아, 돌리는 게 아니고 치고. 야, 뭐 뭐야? 몇 대 맞았다고 벌써 피가 이래?
오! 피해주고요. 좋지 않습니까? 자식아. 야, 뭐야? 데미지 왜 이러지 이거? 아니, <laughs> 몇 대 피했다고 데미지가 이래 이거. 잠시만요. <laughs> 어이자, 한 번 더. 하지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호떨. 잠깐만요. 봐봐. 호떨은 아니고 페이크. 사실은 다리 걸기였다. <laughs> 아, 호떨을 하려고 했는데 힘드네요. 음, 하지만 나중에 나중에 예, 다시 도전.
よーし、わかった。
야, 근데 너무 쉬워.
そしたらだいいちラウンド終了じゃ。
끝났구만 뭐 벌써.
わしも体が温まってきたけ。こっからが本番じゃ。
お遊びにはもう十分付き合ってやった。
今のは肩慣らしじゃ言うとろうが。
いい加減にしやがれ。
적당히 좀 해라 그래.
俺にはもう時間がねえんだ。
열받았어.
な、なんなら。
遊び相手なら他のやつを当たれ。お前と違って俺は忙しい。
어, 지금 보니까 키류가 흰머리가 많이 나있어요. 어, 역시 세월의 흔적은 지울 수가 없는 건가? 그런 건가?
おかえりなさい。
아, 빨리 왔지.
ああ、どうにか間に合ったな。
예전보다 빨랐어, 훨씬.
ええ。
이거 난이도 레전더리 맞아? 쉬운데. 아, 물론 초반이니까 그런 거겠죠? 예. 뭐요? 마약?
さあ、桐生さん、これ。
키류가 마약을 손댄 거야? 마약이 요새 물 담아서 먹나요? 는 아닐 테고. 죄송합니다. 아, 뭔지 알겠다. 아, 분유였군요. <laughs>
いいよ、待たせたな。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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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いい飲みっぷりだぜ、ハルト。
하루토, 보루토. 하루토 하니까 뭔가 많이 들어본 이름 같지 않아요?
私を育ててくれたおじさんは、昔、極道と呼ばれていた人でした。
아, 잠깐만, 이거 용과같이 파이브, 파이브에서 있, 있었던 일이야. 사 년 전 도쿄 일본 돔.
他の人から見たら怖いかもしれないけど、
맞죠? 아이, 그 아이돌일 때 하루카.
私にとってのおじさんは、強くて優しくて
이 용과같이 극을 보시다가 역을, 아, 이거 지금 뭐야, 육을 보시는 분들은
頼り がいが あるけど、でもどこかちょっと抜けてて、
이게 하루카예요 하실 수 있어요.
私 は
많이 컸죠?
そんなおじさんのことが大好きでした。
방금 전에 그 장면도 용과같이 파이브고 아마 저도 언젠가 하게 되지 않을까.
フ ァンのみんなや何 より自分自身に嘘をついて生きていくことは私にはできません。
예, 영상을 올리게 되지 않을까. 마지막님. 그리고 사에지마. 예.
私の夢はアイドルになること。でももう一つあったんです。大好きな人たちと一緒に幸せに暮らすこと。だからもうこれ以上歌うことはできません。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지금 아이돌이잖아요, 아이돌.
私は桐生一馬の家族です。
아이돌인데 야쿠자가 자기의 가족이라는 걸 밝힌 거예요. 물론 진짜 가족은 아니지만 밝히고 지금 어, 용과같이 파이브 마지막 장면인데 이때 칼이 찔렸죠. 예, 키류가 칼이 찔려서 이제 생사의 위기에 놓였을 때, 이제 죽, 죽어갈 때 갑자기 어, 하루카가 와서 덴데처럼, 어, 드래곤볼의 덴데처럼 살려주는 거예요. 뭔 소리야? <laughs> 치료를 해주는 건 아니지만 예, 삶의 활력소가 되는 하루카의 목소리를 어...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거?
みんなが待つところに。
여기서 와서 하루카가 와서 어지상 해주면 다 낫습니다. 그것만한 치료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어지상?
おじさん、
그쵸? 어쨌든 아이돌이었던 하루카가 예, 거기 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런 말을 했잖아요. 그럼 이제 더 이상 아이돌을 할 수가 없죠.
しっかりして、おじさん。
하루카는 그 키류를 예, 가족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아이돌이니까 그걸 말을 못하는 거예요.
夢じゃないのか。
말을 못하니까 그게 싫어서 밝힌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違うよ。私はここにいるよ。
그 생활이 싫은 거지. 어, 가족을 확실하게 밝힐 수 없는 자신이 싫어서 아이돌을 그만둔 거예요. 아따마씨 <laughs> 설명하기 어렵네. 저도 파이브는 한지 꽤 오래돼가지고. 음. <clears throat> 자, 주인공이 이런 데서 이렇게 쉽게 죽을 리가 없어요. 어쨌든 용과같이 육은 바로 그 다음 이야기예요. 아, 사 년 후 이야기죠. 예. 아까 사 년 전이라고 했지. 지금 보니까 와, 그래픽이 좀 많이 바뀌었네.
はるかちゃん、
秋山さん。
先生に話聞いてきた。
아키야마.
桐生さんは大丈夫だ。にしゅうかんもすれば退院できるってさ。
そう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용과같이 그 포에서
ああ。それにしても、さっきのステージじゃ思い切ったね。
주인공이었던 아키야마.
ニュースで何回も流れてる。
처음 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극만 하다가, 아니, 보다가 이걸 보시는 분들은
ただ、あそこで 君が言ったようには いかないかもしれない。元ヤクザに育てられたアイドルのステージでの引退宣言。その周辺で起きていた東城会や近江連合の抗争。テレビの騒ぎで分かってるだろうけど、君と桐生さんが一緒に暮らすには覚悟がいるよ。
아, 같이 살기 위해서이기도 하네요.
周りが静かになるまで少し時間がかかる。
ええ。
まあ、俺なんかが外野から口出す話じゃないか。君らなら、きっと大丈夫。
근데 확실하게 그래픽이 많이 좋아졌어.
乗り越えられるさ。
はい。秋山さんには本当にいろいろ助けてもらって。そういえば、お仕事の方はいいんですか？
하루카도 이뻐졌고요. 예.
<laughs> 街金の社長つっても、うちは秘書がしっかりしてるから。少しくらい俺がフラフラしてても大丈夫なんだ。気にしないで。
야, 아키야마 비서 안 본지 얼마나 된 거냐 이거. <laughs>
はるかちゃんは？桐生さんが良くなったら沖縄のあの養護施設に朝顔に戻ることになるのかな。
多分、そうなると思います。私やおじさんには、あの朝顔が家で、あそこに住んでいる子供たちが家族ですから。
そっか。じゃあ神室町もまた寂しくなるな。
そうね。
이게 사 년 후니까 애들이 좀 많이 컸겠다. 예, 많이 성장했겠어. 어? 마지막 형님. 사에지마 전설의 야쿠자.
なんや、札の旦那方、えらい怖い顔して。患者ら怖がっとんで。
동성애 직계 마지마조 조장 마지마 고로.
俺に用やろ。あ？
脱獄で捕まんのはこれでにかいめやな。
동성애 직계 사에지마조 조장 사에지마 타이가 전설의 야쿠자. 얘도 키류랑 거의 동급이에요.
話が早くて助か るな。酌量の余地はある。
유일하게 키류한테 맞설 수 있는 엄청나게 강한 녀석.
冴 島大河、おとなしくしろよ。
ジタバタする気なんかあらへん。
어우, 다테 형사님.
ち、クソが。なんで兄弟ばっかりこんな目に遭うんや。
ええんや。後のことは頼んだで、兄弟。お前らが東城会でごたごたの後始末しとる間、俺は無所で楽させてもらう。
それから、
어쩌면 더 편할 수 있겠네.
桐生一馬の病室はそこだな。
감옥이.
な、なんやと？
警視庁の者です。
뭡니까?
どうかそのままで。
え、
桐生一馬を神室町での暴行傷害、並びに器物破損の容疑で逮捕します。
<laughs> 맨날 체포당해? 이번엔 몇 년 일어나요? 예. 기물파손죄로 잡혀가면 몇 년이지? 뭐 그게 크고 작고에 따라 틀리겠죠?
元東城会会長桐生一馬容疑者を事件の首謀者として逮捕しました。
다른 사람은 체포 안 합니까? 왜 키류랑 사에지마, 사에지마는 당연히 체포 당하는 거고 맞고.
今 回の桐生 の逮捕、あれは警視庁のメンツを立てるためのパフォーマンスだ。
에? 경시청 수사 제일과 형사, 아, 다테 마코토.
パフォーマ ンス？
抗争を引き起こしたのは間違いなく近江連合なんだが、世間から見りゃ近江も東城会もヤクザに変わりねえ。東城会関係者からも逮捕して両成敗にしねえと世間を納得させられねえんだと。まあ警視庁もちゃんと仕事してるってアピールだ。
確かに桐生さんは東城会の元よん代目です。けど、今回の抗争を収めるのに一番体張ったのもあの人だ。なんとかならないんですか、伊達さん。桐生さんの担当刑事でしょ。
誰が桐生担当だ。人聞きの悪い。
키류 담당.
そもそも桐生さ んだけ逮捕されるってのもどうなんです？
맞는 거 아니야?
現役バリバ リの東城会幹部はお咎めなしって聞いてますけど。
맞아요, 사실. 예.
警視庁のポーズのために幹部連中捕まえたら、今度は東城会の下の連中が収まらねえだろ。
와, 설마.
せっかく終わったヤクザの抗争に警視庁が火つけ直したってことになりゃ、上の首がいくつあっても足りねえ。
아니, 그래서 키류를 체포하는 거야, 지금?
だからっ て引退してた桐生さんを東城会の代表として逮捕するんですか？
맞아. 얼써, 얼써.
東城会の四代目ってだけじゃねえ。桐生一馬ってのは堂島の龍で通った伝説の極道だ。
음.
いくら足洗おうが、仇から見りゃ十分裏社会側の人間なんだよ。
와, 억울하네. 키류도. 그래도 야쿠자를 씻은 몸인데.
あの、
ん？
おじさんは、また刑務所に入ることになるんですか？
예, 즉 야쿠자의 대표로서 들어가는 거예요.
まっとう な弁護士がつきゃ無所には入らずに済むはずなんだが。
예.
桐生の出方次第か。
なんか歯切れが悪いっすね。
俺も桐生とは付き合いが長いんでな。今頃あいつが何考えてるか、なんとなく想像できちまうんだよ。
얼마나 오래됐냐 이거? 몇 년이죠? 한 삼십 년 됐나 둘이 알, 아, 그 알고 지낸 사이가, 아, 날짜가. 그래서 어, 아, 여기? 음, 이거 회상일 거예요.
こ こは一体。
그냥 넘기죠.
うん？
어, 맞네 맞네. 이게 한 사람 한 사람씩 그 말을, 말을 걸면 누군지 알아보는 거야. 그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르쳐주는 거예요. 일명 인, 닌겐, 닌겐 백과사전. <clears throat> 아니 굳이 뭐 일일이 얘기를 하면 내가 고생하는데 왜냐? 한글 자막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자, 중요한 어, 사에지마 타이가 얘한테 한번 말 걸어볼까요?
冴島、かつてじゅうはちにんの敵を殺したとして東城会の伝説と語り継がれる極道、사에지마タイガ。俺と初めて出会った時、冴島は脱獄囚だった。その後、運命を狂わせたじゅうはちにん殺しの真相と対峙し、東城 会長
자, 말을 빨리 안 하면 이렇게 넘길게요. <laughs> 빨리빨리 좀 말해.
にせんじゅうにねん冬に再び東城会を代表する男として俺と共に奴らの標的にす。
됐어 됐어 그만해. 자, 얘는 아키야마, 아까 전에 나왔던 용과같이 포에서 나오는 주인공 중 한 명. 그리고 얘가 도지마 다이고 육 대 회장. 예, 일명 키류가 꼽아준 아이. 아이가 아니고 어, 도지마의 아들인데 음, 키류 때문에 용과같이 투에서 스토리 나와요. 아, 그때 보면 되겠구나 나중에. 음. 만약 제가 한다면 말이죠. 용과같이 투를. 눈 떴어.
お目覚めですか、四代目。
어, 다이고 너도 참 많이 늙었어. <laughs> 동성의 육 대 회장 도지마 다이고.
大悟か。
지금 현재 회장이에요. 예.
お互いみっともねえなりだな、六代目。
いくらか桐生さんの方がマシですかね。
そうみてえだな。
何か話があるのか。
ええ。桐生さんのことで妙な噂を聞いたんですが、
뭐? 또 뭔 일이야? 또 용과같이 육이 뭔 일이 일어나는 거야?
よかった ら少し外の空気でも吸いに行きませんか。
근데 사실상 일이 일어나야 돼. 일어나지 않으면 용과같이 육이 성사가 안 돼. 게임이 진행이 안 돼요. 사건이 터져야 <laughs> 게임이 되겠죠? 예.
噂ってのは他でもありません。桐生さんが無所に入るって話です。
알고 있어. 아, 키류 자기는 모르나 이거? 아, 슈발. <laughs> 표정.
弁護士立てていくらでも先ようがある。
표정.
なんでそうしないんですか。
家族のところに戻るためだ。
沖縄の朝顔のことですね。
ああ。俺がこのまま沖縄に戻ったとして、朝顔の子供たちやはるかと静かに暮らせるとは思えねえ。どう言い繕ったところで俺は元極道で、はるかはその関係者だ。世間の目引いちまった以上、マスコミに追われるのは目に見えている。俺やはるかにその覚悟があるとしても、朝顔の子供たちは巻き込めねえ。俺がまっとうにあいつらの元に戻るためには、けじめが必要なんだ。
それはわかります。でも、無所に入るって、何年ぶち込まれるかもわからないんでしょう。
음. 완벽하게 야쿠자의 손을 털기 위해서, 일반인이 되기 위해서 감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はる かちゃんやあなたを待っている人たちを、いつまで待た せる気なんですか。桐生さんは、本当にそれでいいんですか。
변호사를 선임하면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건데, 잘하면.
俺やはるかに世間が注目しているからこそ、今回はいいタイミングなんだ。
근데 키류는 어 들어가겠다는 거야 그냥.
次無所を出たら今度こそ、俺も日の当たる場所を歩ける気がする。
음, 그렇군요. 나 완전 설명충 됐어.
ド ームのステージではるかは、堂々と俺のことを家族と呼んでくれた。なら、俺もそう呼ばれて恥ずかしくないようにしておきてえ。
이야, 좋은 마음가짐. 그래, 가자. 몇 년이지 근데? 그건 알아야지. 반년 후. 아, 면회 온 거야? 하루카짱.